오늘은 맹자 128강 가를 하겠습니다. 등정공의 흥건을 세자이연우 왈 석자의 맹자 삼요 아언 어성이연을 어성종불망이니라. 금야불행하여 지어대고 하니 오욕사자로 문어명자 연후에 행사하노라. 연후 지조하여 문헌맹자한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정공이 흥거하자 흉거하자 연후에 밀러 말하기를 천에 맹자 나와 같이 송나라에서 이야기를 한 일이 있는데 마음에 끝내 잊지 못하였더니 이제 불행이 큰 병고에 당하게 되었는데 내 이들을 시켜 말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공정공의 흉거하자 세자가 연후에 일러 말하기를 전에 맹자 나와 같이 송나라에서 이야기한 일이 있는데 마음에 끝내 잊지 못하였더니 이제 불행이 큰 병고에 당하게 되었는데 내 일을 시켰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이어서 판다지 송을 하겠습니다. 천부적인 재질을 발휘해서 성공한 천재에게 사람들은 매혹당하고 찬미한다. 그러나 자신과 너무 먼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이상 다가가려고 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피땀 어린 노력의 결과라 똑같은 성공을 거둔 사람에게는 친근감을 느끼고 호의를 품는다. 사람은 재능보다 땀에 호의를 보인다. 천부적인 재질이란 토대와 같은 것으로 끝없이 노력을 거듭하고서야 비로소 훌륭한 건축물을 완성할 수가 있느니라.
천부적인 재질을 발휘하고 성공한 천재에게는 사람들은 매혹당하고 찬미한다. 그러나 자신과 너무 먼 존재이기 때문에 그 이상 다가가려고 하지는 않는다. 그러나 피땀 흘린 노력의 결과로 똑같은 성공을 거둔 사람에게는 친근감을 느끼고 호의를 품는다. 사람은 재능보다 땀에 호의를 보인다. 천부적인 재질이란 토대와 같은 것으로 끝없이 노력 거듭하고서야 비로소 훌륭한 건축물을 완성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썼네요. 이호설 판타지송을 들으신 분은 꼭 구독을 눌러주셔서 이호설 판타지송 힘이 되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제가 판타지송은 제가 쓴 거니까 좀 자신이 또 이걸 보고서 다시 한번 거듭해서 써볼 수도 있고, 이게 판타지송은 매번 밝게 쓰고 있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구독을 꼭 좀 눌러서 저에게 많은 힘이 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